안녕하십니까, 서주티비 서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새로 올리는 유튜브 브롤스타즈입니다. 오늘 어 제가 요즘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어쩔 수 없이 브롤스타즈 영상으로 대체를 했는데요. 어 브롤스타즈를 모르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말해드릴게요. 일단 브롤스타즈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잼그램, 쇼다운, 마운티 하이스트, 브롤볼, 그리고 시즈 팩토리, 빅게임과 그리고 보스전, 그리고 모브럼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있죠. 여기는 배가 아파서 그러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은 오늘은 어, 빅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빅게임에서 빅보스 걸리면은 제시가 좋기 때문에 십오 티켓 걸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엔 왕초보. 아, 좀 차 좀 그런데.
Where will I put my friend?
예, 그리고 맵이 원래 하던 없어요. 맵이 아니고 없어진 테이블이었는데 이쪽에 리퍼린 잠깐만요. 이십팔 초 그거밖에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밖에서 지금 엄마 아빠가 음식을 하시느라 조금 시끄러워. 뭐야? 에이! 잘했다, 아빠. 귀에다가
Constructing!
너무 것 같아.
Where will I put my friend?
아직 부시에 숨겨져 있는 건 많았고 이쪽으로 유인합시다. 예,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 거의 이 정도면 이 분.
We can do this!
아, 이번만 열다섯 개.
Oh, now you didn't.
우와, 대박. 다 나왔네. 삼, 이, 좋다.
Time to get constructive.
아, 그래도 괜찮아요? 음, 영상이 없는데 그냥 거절할게요.
We can do this!
어, 네 개, 네 개, 순식간에 얻었고요. 네 개 걸고, 네, 해볼게요. 고생했어요. 아, 칼? 칼 좀 애매하네. 니타 둘에 제시 둘에 리코 하나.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 빅게임이다. 아, 이거 빅 떨어지면 소리가 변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거 깎아버릴 것 같은데? 어? 오, 이 정도면 많이 깎은 거죠? 제시야, 제시야. 응? 똥가? 똥가? 어, 어? 어허, 오케이. 가자, 곰팅이! 곰팅이 군단! 어, 이쪽에 있을 텐데. 오, 여기 있습니다, 칼. 곰팅이 군단 출격? 오케이. 곰팅이 군단! 곰팅이 군단! 난 이쪽으로 가겠다, 곰팅이 군단. 일 분 십육 초 경과. 칼이 너무 추리하다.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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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이야, 야.
아, 하루 종일 또 나왔다. 아, 이거 이거 좀 좋은 건가? 아, 이거 지면 안 될 것 같은데. 공주야, 공기. 공기. 일 분 십 초? 이 분 십 초가 지나면은, 음, 칠십육 개. 레온이 피피가 많이 나왔네요. 오픈이 아저씨들. 루 로얄 런웨이라고 쇼다. 끝났네? 너무 때려. 너무 때려. 오케이? 와, 진짜. 와, 제 딸핀데, 진짜. 오, 진짜. 우리가 또 끝나? 잠깐만요.
Who wants some T N T?
Who wants the T N T?
Check out time for trouble. <laughs>
오늘 영상을 좀 길게 찍을 거예요.
Brawn and
오늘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거라서 특별한 걸 좀 올리고 싶어요. 음.
근데 셸리, 셸리, 셸리 안 돼. 여러분들, 아침에, 아침에 플레이하는 게 이게 제가 요즘에 많이 보는 건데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 꼭 한번 보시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재밌어요. 오, 그래서 아, 센터에 다 들어가고 이거 셸리 이거 살 수 있을 가능성이 없진 않죠. 아닙니다. 선생님 같은
Brawn and beauty.
음, 보러 가볼까요? 제 동생이 이름이 닉네임이 알파입니다. 동생이 배틀을 하는 중에 나가봅시다. 레온. 레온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레온으로 showdown을 한 다음에 네, 레온으로 showdown 한 다음에 시즈 팩토리 한번 하고, 음. 제가 게임할 때는 제가 유튜브에서 게임할 때가 말을 잘 안 할 수, 유튜브 할 때는 말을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아빠랑 할 때 빼고 말을 안 해. 아, 우리 팀
Ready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다이노, 잘하시네. 음. 아, 포기해야 될 것 같아. 항상 그, 해야 되는 것 같고, 시간이 아, 브로볼이구나. 브롤 시간이 아니구나. 아, 안 될 것 같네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